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몸 전체를 써야 이렇게 회전되면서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스윙 마스터즈예요. 행복골프 훈련소가 가지고 있는 연습 도구 중에 스윙 궤도기를 경험을 해봤는데 두 번째로 스윙 마스터즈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쭉 한번 이렇게 찍어봐 주세요. 스윙 마스터즈, 템포 마스터, 로테이션 마스터, 바디 스윙 마스터, 임팩트 마스터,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돼 있고, 혹시 연습 도구 뭐 이렇게 산 경험이나 책 말고 많이 있나요?
아, 네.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슨 스- 동그랗게 생겨서 그 스윙할 수 있는 스윙 연습기 있고요.
두 개 어떤 거죠? 응. 응. 응, 응. 아, 딱딱 소리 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찰칵 소리 나는 게 있고요.
응. 찰칵 소리 나는. 여기 보시면은 자, 네 가지 연습 도구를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네 가지로 분리를 해놨어요.
예.
근데 골프 역사 오백 년에 있어서 그 모든 연습 도구들이 이러한 형태들이에요.
어,
요거를 벗어나는 연습 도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 아까 얘기했던 그 딸깍 소리 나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채찍질로 된 연습 도구들의 변형된 형태야.
아, 이것도 원, 연습기의 원조 같은 건가요?
짝소리가, 예. 그렇죠. 원조 같은 거죠. 원조. <laughs> 그러니까 이 연습 도구들이 다 이거의 변형이나 그런 거고, 이 네 가지 안에 다 포함될 거, 경우가 되게 많아요. 템포 마스터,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마치 막 고대 그 전사들이 막 이렇게 했던 막 그런, 예, 철퇴 같은, 아, 그 철퇴라고 하나?
철, 철, 철퇴 같은.
글래디에이터 때.
이름은 템포 마스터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필드 가가지고 미스 샷이 나왔어. 근데 고수인 내가 봤을 때 미스 샷의 원인이 뭘까라고 이제 그 생각을 했을 때, 모든 아마추어 초보들의 그 미스 샷의 원인은 템포의 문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네. 아,
내 생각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 왜? 초보들 보면은 피니쉬를 못 잡잖아요.
예, 예.
피니쉬 잡는 사람 거의 없어. 그 문제가 뭐냐면은 실제 내가 목표의식이 강하고 잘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면은 템포가 빨라진다든지 리듬감을 잃어가지고 피니쉬를 못 잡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 진짜 템포와 리듬이 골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하는 연습 도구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스윙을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등을 사실은 이렇게 때리게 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아픈 느낌인데 리듬하고 템포가 안 맞으면 얘가 등을 때려서 엄청 아픈 그런 거야. 그래서 자, 저, 저 스윙할 때 리듬감을 보세요. 이게 이렇게 리듬감이 있게 뭐 세게 치는 그런 느낌은 안 되고 리듬감이 좋다. 춤출 때 보면 이렇게 에델와이스 이런 리듬감이 있죠. 그래야만 얘가 몸에 안 아프고 이렇게 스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도구예요. 어떤 모든 스윙 속에서 내 리듬감은 진자 운동이 어떤 그런 느낌? 그네 운동을 떠올리시면 돼.
음.
그네가, 그네가 이렇게 올라가서 약간의 그 은근한 가속도로 내려오죠.
예, 예.
내려와서 출렁 이런 느낌으로 하지 않으면은 몸이 아플 거예요. 근데 사실은 빈스윙의 양이 스윙의 퀄리티를 결정해요.
아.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로테이션 마스터예요. 이게 이게 보시면 엄청 묵직하고 얘가 획획 돌아가는 거예요.
네.
이 무게감이 있어서.
음.
그러니까 슬라이스의 대부분의 원인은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이 로테이션 자체 타이밍이 늦어서 열려 맞는 거예요.
네. 예.
깎여 맞든지 스윙 궤도의 문제도 있지만 우리가 자, 열린 상태에서 닫히는 이 과정을 로테이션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조금만 해도 확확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로테이션 되는 그 느낌을 크게 가질 수 있, 있는 도구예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음.
그래서 아, 얘가 이렇게 갔다가 휙 돌아가는구나.
아.
아, 이런 획 돌아감이 있구나. 근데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못 돌려요.
음.
그리고 공 맞는 순간에 얘가 똑바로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네.
그러다 보면 내 골반도 같이 돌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열리죠, 열리게 돼 있죠. 그래서 슬라이스의 원인이에요.
예.
근데 그 슬라이스 나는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 로테이션 마스터를 열 번 정도 휘두르고 한번 쳐보세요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 열렸다가 돌아가는 느낌을 또 올렸다가 돌아가는 게 느껴져요?
예.
너무 잘 돌아가서 막 죽겠어요. <laughs> 음.
살짝 묵직하네요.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어.
잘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보면은 모든 골프채의 무게, 전체 무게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 앞에 쏠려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골프채가 보면은 그냥 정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넓어지는 형태잖아요.
네. 네.
골프 역사 오백 년에 있어서 이렇게 만드니까 훨, 훨씬 좋더라의 집합체일 거 아니에요.
음.
이게 뭐냐면 로테이션이 잘 되게 원래는 만든 거예요. 근데 억지로 그 로테이션을 안 되게 여러분들이 스윙을 많이 하시면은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걸로 연습한다. 이제 바디 스윙 마스터인데 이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예. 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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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거워요.
네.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골프채 자체가 이렇게 무거운 거였으면 훨씬 여러분들 골프 스윙을 이해하는데 쉬웠을 거예요.
아.
근데 골프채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만만해.
예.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골프채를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그래.
예.
작은 근육을. 그렇지만 사실은 큰 근육을 써라, 큰 근육을 써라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예.
이 무거운 걸로는 작은 근육을 막 할 수가 없어.
아.
몸 전체를 써야 이렇게 회전되면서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무거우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무거우니까. 예.
그래야 안 힘들거든요.
그 오한마라고 하나? 그 철거 현장 보면은 그분들 보면 진짜 이 체무게를 내 전체 몸을 이용해서 잘 쓰거든요.
예, 예. 네.
오한마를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체무게로 빵!
아,
빵 하면서 철거 현장에서 이 동영상에도 많이 돌아다니던데 골프 스윙하고 많이 연계해서 그 오한마 그 하는 그 공사 현장에서 그거랑 이렇게 빗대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느낌이랑 똑같아요.
어,
근데 그거를 골프채와 공을 들고서는 여러분들 느끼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거운 걸로 하게 되면은 내 몸 전체가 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작은 근육을 쓰면 힘들기 때문에 큰 근육으로 body turn을 굉장히 이상적으로 할 수가 있다.
예. 아,
똑같이 생각하면 되는데, 오, 오, 그렇죠. 어렵죠. 지금 그러니까 되게 작은 근육들을 많이 쓰면은 이게 되게 힘든 거야.
예, 예. 어, 예, 예.
굉장히 내 코어에 힘을 주고 상체에 힘을 빼고 굉장히 몸 전체로 회전해야만 얘가 편해요.
아,
근데 제 다산점에 오시면은 직접 그냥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 써있죠.
네.
아까 설명했잖아요.
임팩트.
하수와 고수의 스윙을 나누는 경계가 곧 임팩트예요. 고수들은 늘 터는 느낌이 있다는 거야. 그게 곧 임팩트야.
음,
그리고 이게 파란색 보세요. 임팩트는 사실 힘을 주는 과정이 아니라 힘을 빼는 과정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동사로 표현하자면 턴다입니다.
어,
뭔가를 터는 도구로 턴다는 거지. 자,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오른손으로도 턴다. 사실은 털었을 때 스윙 스피드가 훨씬 더 많이 나가고 멀리 나가거든요.
예, 예.
근데 여러분들 멀리 치려면은 턴다는 생각 잘 못해요.
예.
이렇게 치.
오, 맞아, 맞아.
어, 이런 생각을 많이. 그러면은 절대 거리가 많이 안 나가고 정확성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스윙을 했을 때 나는 무엇을 하고 있다? 채찍질을 하고 있다.
아,
마지막 두 손으로 하고. 그렇지. 어, 너무 잘한다. 사실 골프채로 이렇게만 스윙하면은 거리 엄청 많이 나요. 오늘 첫 시간 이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하여튼 계속적으로 좋은 콘텐츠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프로명소.
행복골프훈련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